안녕하세요, 우가우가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딜러들이 이제 매입할 적에 환장하는 옵션 top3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거 엄청 중요한 내용들 제가 많이 준비했으니까 나중에 보험 할인하실 때도 좋은 옵션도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top3, 바로 썬루프입니다. 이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비흡연자분들이나 아니면 있어도 안 열고 다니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으시기 때문에 굳이 나는 썬루프가 없어도 돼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제는 넣으셔야 됩니다. 네, 있는 것과 없는 것의 가격 차이는 확연하기 때문에 나중에 판매하실 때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시는 부분이니까 꼭 참고하셔가지고 신차 출고시나 아니면 중고차 고르실 때 넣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예시로 하나 꼽자면은 썬루프가 있는 아반떼 AD와 썬루프가 없는 아반떼 AD, 썬루프가 있는 아반떼 AD가 50만원이 더 비싸도 중고차 시장에서 14일 정도 빠르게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로 고객님들께 차를 저희가 사올 때도 50만원 이상 더 드리고 가져와도 무방하다는 것이겠죠. 파노라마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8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비싸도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 차량들이 25% 이상 빠르게 팔린다는 회전율의 통계도 있습니다. 저 역시도 썬루프가 있는 차량들만 매입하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차를 구매할 때도 엔카의 썬루프 옵션을 체크를 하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썬루프가 있는 차량들을 웬만하면 고르시는 게 좋고요. 개방감 또한 좋아서 동승하신 분들이나 뒤에 타신 분들 또한 장거리 주행하실 때나 드라이빙 하실 때 굉장히 좋아하실 겁니다. 그리고 top2, 이제 베이지 시트하고 화이트 시트 옵션입니다. 시트들 같은 경우에도 신차 출고 시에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 옵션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네, 대표적인 차종으로는 K7, 그랜저, 그리고 제네시스 G70, G80, GV80, 그리고 벤츠 E클래스 정도가 있는데요. 실내 탔을 때 화사함과 만족도가 정말 예술입니다. 그래서 이 시트들만 찾으시는 분들이 항상 계십니다. 없어서 판매를 못할 정도니 이제 신차 출고시나 중고차 구매하실 때 가능한 한 있는 걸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시트 색상은 중고차 시장에서 100만원 정도가 비싸도 없는 차량들보다 일반 블랙 시트들보다 30% 이상 회전율이 빠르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없어서 후회할 것 같다 하시면은 구매 당시에 넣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주의사항은 청바지를 주로 입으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엉땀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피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너무너무 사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제가 댓글에 베이지 시트하고 화이트 시트 관리법 부분에 대해서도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대망의 1위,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입니다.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은 차선이탈 경보 센서, 후측방 경보 센서, 그리고 차간거리를 유지해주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대형 세단에만 탑재가 되었지만 요즘에는 경형 승용이나 준중형 세단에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보험료 할인이 많은 퍼센테이지로 적용이 되시기 때문에 이 옵션들을 1위로 뽑아봤습니다. 보험 할인율이 많은 퍼센테이지로 적용이 된다면 반대로 사고 위험성도 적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사회초년생분들이나 운전에 좀 미숙하신 분들, 장롱면허분들 신차 출고시나 중고차 매매하실 적에 넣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역시도 다른 딜러분들 역시도 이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을 매우 매우 좋아하고, 그리고 실제로 자가용을 타는 걸로 굉장히 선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을 구매하셔가지고 나중에 차량 운행 시 조금 더 안전한 드라이빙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딜러들이 정말 정말 추천하는 옵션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위 세 가지 옵션이 다 들어간다면 정말 정말 좋겠지만, 하나라도 들어간다면 나중에 판매하실 때나 운행하실 때 만족감이 정말 정말 좋으니 꼭 넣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차량 구매 문의는 위 상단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차량 구매 시 유용한 꿀팁 정보들 제가 많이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이상 오카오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